개인적으로 자신 있다. 크산테? 어쩌라고. 50은 버프가 됐는데? 아, 그리고 이게 언더월드 50 스킨인데 꽤 이쁘죠? 약간 파란색 감성 좋아하시면 잘 맞으실 것 같아요. 늘어나라. 제가 크산테 50으로 크산테 상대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크산테는 처음에 E 찍고 착취를 쌓고 싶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여기서 라인을 이렇게 살짝 맞아주면 당겨지죠. 그리고 1레벨 까분다. 그럼 바로 E 찍고 그냥 패요. Q도 피했죠. 미니언 너무 많이 맞아서 조금 그렇긴 한데 정복자니까 괜찮습니다. 날먹도 성공했죠. 이거 피해줘야 돼요. 얘 못 피했고요. 다시 싸워줍니다. 풀평! 이런 식으로. 아, 양악하기 싫은데 어쩔 수 없죠. 저를 50 버프된 상태에서 저를 만났는데 어쩌겠어요. 또 그렇다고 봐줄 순 없는 거니까. 이건 컨디션이 좋아서 이 라인까지 밀고 갈 수 있죠. 딜교도 해놓으면 더 좋죠. 그래서 안 죽기만 하면 되는데. 어, 뭐야. 근데 이거 죽어도 나쁘지 않고 피해주면 돼요. Q! 이러면 죽텔죽이죠. 완전 인생 망해버렸죠. 이제 3렙이니까. 근데 이제 W buff 돼서 이런 거 이렇게 딜교 해줘도 되겠죠? W가 쿨이랑 이제 마나량도 버프가 돼서 스킬을 좀 막 쓸 수 있다는 게 아주 좋아져. 이렇게. 그래도 W가 22초였지만 18초로 무려 4초가 줄어든. 오, 귀여워 귀여워. 이 빠졌으니까 딜교하고 싶은데 아직 분신이 쿨이고 피해주고. 오, Q 아끼네요. 근데 이거 따라가면 잡죠? 지금 제가 곡괭이라 라인 클리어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평 Q 해야 되는데. 이거 그냥 라인 그대로 두고 텔 탈게요. 텔 너무 썩히는 것도 좋지가 않아가지고 이제 적당히 패면 되는데. 일단 뼈방패만 한번 빼주고. 뭐야, 뼈방패 없니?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궁이니까 그냥 들어가면 잡거든요. W만 분신으로 피해줘 봅시다. 뭐야?
그리고 텔 없으니까 바로 채굴도 해주고요. 아니, 팀원들의 무수한 악수 요청. 악수 곤란. 다시 너프 먹으면 죄송합니다 라이엇 하시나요? <laughs> 아니, 다시 그렇게 견제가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바로 빌어야죠. 50 버프 한 번만 해주세요. 50 쓰레기예요. 이따 이 판 끝나고 저랑 패치 노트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어요, 여러분? 어떻게 버프가 됐나 한번 같이 보죠. 상태가 안 보이니까 라인은 유지시켜줄게요. 보였다. 근데 지금 궁이 없어서 잡긴 힘든데 성장 차이가 있으니까 편하게 딜교환해도 될 것 같죠? 오, 궁! 이러고 이렇게 하다가 이 근두운으로 도망가면 돼요. 오, 피해줘야 돼요. 어? 근데 지금 아까 크산테가 궁이 빠졌잖아요. 그래가지고 각만 좀 괜찮으면 충분히 솔킬 각 나온다. 뼈방패 빼주고. 오, 왜 이렇게 세? 뭐야? 미안. <laughs> 뭐죠? 아니, 딜템 하나도 없는데? 잠깐만. 악몽이 떠오를 것 같아. 분명 나는 견제가 사라지고 최강이 된 50이었는데? 피해주고 이것도 피해주고. 아, 이거 잘못 때렸다. 아, 이길만 할 것 같은데? 아, 이거 피했어야 했는데. 오, 아니 크산테 저력이 상당한데요? 이거 보호막 있어가지고 더 까불면 조금 힘들죠? 이거 이제 저 띄우러 올 텐데 안 오네? 보호막 빠지면 괜히 오네요. 이것도 핸디캡. <laughs> 이것도 핸디캡. 절대 제가 맵을 못 보고 정글 동선 파악 하나도 못해서 죽은 게 아닙니다. 핸디캡인 거죠. 우리 정글 모함! 오차. 오차. 유충 가능, 유충 가능. E, Q, W. 와, 근데 딜 안 들어가는 거 봐라. 진짜 저 아직도 사기챔이야 너는. 피해주고. 이거 푸시 못 막죠? 그거 같이 여기 가주면 됩니다. 근데 자르반이 아래라 비에고가 혼자 먹긴 할 텐데 저는 어차피 턴이 남고 이렇게 빨리 도와줘서 빨리 먹게 해주는 거는 나쁘지 않아요. 오, 화났어. 나 얼식인데 이거는 가져야 될 것 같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이쿠? 이러면 죽었다. 그럼 이제 둘이서 절 노릴 텐데 2대3 할 정도의 힘은 안 되는 것 같죠? 이러면 자르반이 열로 내려갈 텐데 잠깐만. <laughs> 야, 왜 그래 님들. 이러면 약간 분위기가 이상해진단 말이야. 아니, 이 친구 너무 적극적인데? 일단 가서 뭔가 해보죠. 큰일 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라고. 나쁜 말. 아니, 근데 그냥 안 가면 되는 거 아닌가?
당했습니다.
<laughs> 50이 안 온 게 잘못인데 뭔 소리야. 이거는 항변을 할 순 있는데 얘 뭐 굳이 항변을 하진 않을게요. 아니, 이거 왜 가는 거야? 일단 라인 최대한 녹여주고. 이건 미쳤니?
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궁 쓰면 이겨요? 뭐 이기네? 오, 와, 나 뭐하냐? 와, 근데 저 순간 지는 줄 알고 깜놀해서 플 써버렸네? 아니, 왜 이렇게 셉니까? 죄송 죄송. 이거 럽샷 날 게 아니었는데 제가 실수했어요. 사정 들어 이거 할만하죠? 이거 서포 레오나랑 자야 오면은 할만해요. 제가 궁쿨이 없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이걸로 넘어갈 테니까. 뭐야, 몰더까지 왔네. 살짝 빼줘야 돼요, 한턴. 카타가 오면 좋은데 텔이 없어서 못 오죠? 이런 빼야 돼요. 내가 에어본을 넣었어, 친구들. Q 피해주면 되죠. 괜찮아요. 카타가 여길 밀고 있으니까. 이니시. 그러면 이거는 가져야겠죠? 아유, 근데 그렇게 빡 이니시가 아니었네. 나이스. 내가 죽으면 안 돼. 이거는 죽었어요. 딜 최대한 넣고. 그래도 원딜 자르고 시작해서 유리할 것 같은데? 근데 상대들이 탱탱한 애들이 너무 많은데. 자야 나이스. 그래, 원딜 자르고 시작하면 이겨야지. 근데 우리도 잘렸네. 아, 근데 산테 진짜 세다. 이 사람 마저 없어요, 카타님. 아니, 근데 누구한테 들어가? 산테의 몸을 뺏는다면? 자야님 잘했음. 짱이었음. 나이스. 비에고가 마무리 잘했죠? 이러면은 다음 템은 가라로 한번 올려볼게요. 비에고님 저랑 같이 가시죠. 같이 하시죠. 그래도 이게 스몰더를 레오나가 잘 물어서 자르고 시작해가지고 결과가 좀 좋게 된 것 같아요. 그 스몰더가 방해하러 올 테니까 제가 붙어서 같이 먹으면 먹어줄만 하죠. 헤이! 쫄지 마. 이 친구가 약간 겁이 많네요. 그러면 조심스러운 거 나쁘지 않아.
근데 이건 먹어야 돼. 궁 Q 2 궁. 안 되지 자르반님. 이거는 상대가 조금 또 무리했죠. 아, 용 우리 뺏겼나요? 아, 비에고 바보. 쫄아가지고. 근데 뭐 사람 마음이 유약한 걸 탓할 순 없죠. 이게 라인 푸시가 히드라템을 안 가면 너무 느려요. 아, 제이스님 왜 그래? 말로 해. 여기 숨어있을 수도 있는데. 미쳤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그냥 플을 써버리네. 제이스 노플. 아니 아주 쿨한 친구네요. 이러면 인정해줍니다. <clears throat> 하자고? 이거 텔 타줘야겠죠? 근데 제가 궁이 없긴 한데. 아, 야, 이거 분신으로 못 넘어. 아이고, 뺄랐다. 큰일 났다. 이런 바론 줘야 될 것 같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좀 빨린 김이 너무 빨렸죠 이거는? <clears throat> 야, 레오나님 그걸 못 맞추면 어떡해. 그래도 결과가 좋았. 이거 더 걸어야죠? 이런 강제 이니시에는 50이 아주 좋다는 거. 라카님, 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 쫓진 못할 것 같죠? 갈갈갈갈.
적을 처치.
이거 여기다 텔을 타고 싶은데? 레오나가 들어가면 텔 타보는 걸로 해볼게요. 뭐 집 갈 필요는 없어 보이고. 이거 가야겠다. 각이 아주 좋죠. 이럴 때는 스몰더를 봐줍니다. 여기에 있죠? 제이스까지 띄우면 좋고 피해주고, 라칸 airborne 피하면 이제 적을 아, 궁이 있구나. 그럼 여기가 그래도 나쁘지 않죠? 라칸이 구원이랑 궁을 되게 잘 아꼈다가 썼네요. 이 친구 너무 무리하는데요? 아, 근데 유채야. 근데 이건 잡을만하죠? 불클도 있어가지고. 잘랐으니까 바론을 치고 있을 텐데 팀원들이 그래도 빠르게 파악해서 갔죠. 제가 혼자 자를 수 있다는 거를 인지하고 바론도 뺏었고, 이러면은 이대로 빼도 되는데 싸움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최대한 빨리 가져볼게요. 일단 몰더 자르반. 제가 궁이 없긴 한데 다 잘 빠졌네요. 50초. 이거는 무조건 걸리겠죠?
비에고 잘 물었고. 이거 이 친구를 잡아줄게요. 여기 있는 애들 끊어주면 되겠죠? 스몰더 아웃이니까. 아니면 여기 있는 스몰더를 분신. 와, 근데 뭔 딜이냐? 와, 스몰더 딜이. 제가 막아보겠습니다. 못 막을 것 같아. 아, 이거 줘야 돼? 하지만 첫 판은 연습.